자, 김상인 선수에게 있어서는 이 부분의 처리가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흑도 마음 같아서는 지금 끊어갑니다. 이거는 글쎄 흑도 꽤 악수거든요. 있는 자세가 백도 연결했을 때 여기를 한 칸 뛰는 자세가 나오기 때문에 부분적으로는 꽤 악수인데 김상인 선수 바로 끊어가면서 타이트한 선택을 합니다.
네. 자, 여기까지는 좀 예상이 되는데 이 이후에 이제 김상인 선수가 어떻게 처리를 하려는 걸까요?
네, 결국에는 여기를 제가 봤을 땐 젖히고 돌파를 하면서 이 한 점을 잡는 쪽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우변의 흑돌은 버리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어야 할까요? 아, 조금 더 욕심을 내보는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백에게 어떻게 받을 것인지 응수를 묻고 있는데요. 앞서 이선에 붙여간 자리였기 때문에 원래 보통 경우라면 넘어가는 것이 일반적이긴 하죠.
네, 지금 그냥 이쪽을 늘어서 넘게 되면
네.
나와서 끊는 것이 선수가 안 됩니다. 그냥 단수를 치고 손을 뺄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지금 이 수는 나중에 이쪽을 이곳이나 이쪽으로 젖히는 뒷맛이 있었는데 이 흑돌을 버렸을 때는 그 뒷맛들이 오히려 더 깔끔해진 의미가 있거든요.
아, 좀 괜한 손찌검이었을까요?
네, 뒷맛이 좀 나빴었는데 지금의 선택은 오히려 약간이라도 악수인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흑도 이 중앙 쪽으로 살리는 선택을 한 거죠.
자, 모두 살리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수에 대한 평가는 좋지가 않아 보이네요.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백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면서 상변 쪽을 선택하는 것도 백이 될 가능성이 높고 지금 단수를 치고 이렇게 호구를 치게 되면 아니면 그냥 늘까요? 그러니까 이쪽 부분을 연결하게 되면은 흑이 이쪽을 깔끔하게 연결하는 것도 또 쉽지가 않고요. 지금 묘한 자리 늘어가는 것을 견딜 수 있다라고 본 거죠. 흑이 차단하는 것은 이렇게 백이 중앙 쪽으로 진출을 해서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고 문제는 이쪽을 젖혔을 때인데요. 모양만 놓고 본다면 젖혀서 백돌을 압박을 하면서 흑이 연결하는 자세가 나쁘지 않습니다.
자, 최정 선수 붙여가면서 묘하게 받았습니다.
지금 이거는 절대 안 받죠.
백은 무조건 여기 한 점을 끊어버릴 거예요.
이렇게 되면 백은 모두 해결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흑이 어찌됐든 백돌을 좀 끊어가면서 전단을 구했어야 되는 것 같은데,
네. 약간 포인트를 벗어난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 같아서는 그냥 이쪽을 늘고 끊어서 백이 견딜 수는 있지만 흑도 그때 붙여 나오면 백돌도 얇기 때문에 충분히 싸울만 했거든요.
네. 한 템포 빨랐군요.
네, 이거는 백이 깔끔하게 연결이 됐고 이쪽 부분도 거의 때려내는 게 선수인 자리죠. 상변 쪽을 생각을 한다면 이쪽 부분도 이제 흑이 두더라도 깔끔하게 정리가 잘 안 되고요.
중앙 두 번을 둘 수 있게 되면서 어느 정도 연결의 자세를 취하기는 했는데요.
근데 지금 흑이 연결을 하는 자리가 전혀 집이 되는 자리는 아니고 백은 이런 데를 늘어버리면 이 상변 쪽은 이보다 잘 부술 수는 없겠죠.
네.
이 내점 쪽도 압박을 하면서 그리고 우변 쪽도 깔끔하게 연결이 됐고요.
백은 모든 돌들이 해결이 됐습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이 흑의 상변이 좀 많이 깨진 감이 있어 보이는데요. 지금 김상인 선수도 썩 만족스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